자, 고속을 눌러놓고 시작하는 야쿠르트 매니저 야매입니다. 음, 코코 소개를 한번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두 개 다 보이지? 오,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바꿨어요, 자리. 이렇게 두 개 제품 들고 다니고 여기에 배달할 거 넣고 다닙니다. 그리고 코코에 숨겨진 곳이 하나 있어요. 짜란! 하단장입니다. 일단 사실 <laughs> 하단장에 제품은 없고요. 배달할 때 쓰는 가방이랑 봉지. <laughs> 이렇게 상단장, 하단장에 온도 표시가 돼 있는데, 그리고 코코에 마스크나 뭐 이런 거 들고 다니거든요. 장갑도 들고 다니고 서랍에 그냥 고이 넣고 다니고요. 이렇게 전기로 가는 거다 보니까 충전이랑 뭐 이런 거 다 됩니다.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밑에 서랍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 서랍은 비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코를 소개하자면 이렇게 저속입니다. 이제 고속. 어...